최댓값 구하기를 해보겠습니다. Animal Ins 테이블은 동물 보호소에 들어온 동물의 정보를 담은 테이블입니다. 같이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From Animal Ins. 네, 여섯 개의 열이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각각은 동물의 아이디, 생물종, 보호 시작일, 그리고 보호 시작 시 상태, 이름, 성별 및 중성화 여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가장 최근에 들어온 동물은 언제 들어왔는지 조회해달라고 하네요. 즉, 언제 들어왔는지 조회하는 거면 시간이 출력되어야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번에는 date format을 바꾸지 않고 년, 월, 일, 시간, 년, 월, 일, 시간 지금 있는 그대로 그냥 가져오면 되겠네요. 여기서 그러면 어, max를 써보겠습니다. max하고 가장 최근에 들어온 어, 동물이라고 하였으니 date time 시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장 맨 마지막의 최대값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max를 쓰지 않으면요. 네, 여러 개의 그 정, 전체의 date time 행들이 모두 출력되고 여기서 order by date time desc 하면은 최대값부터 최저값, 가장 낮은 값으로 순으로 내림차순 정렬될 텐데요. 어, 이천이십, 이천십팔 년 이월 삼 일 그리고 저 일월 이천십칠 년 네, 정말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맨 어, 가장 낮은 값이 이천십삼 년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limit 일 하시면 가장 위에서부터 출력해, 출발해서 하나만 발라내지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정답 나오고 있습니다. 어, 즉, 이 원리는 date time을 쭉 가지고 와죠. 이렇게 가지고 와죠. 그리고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줘. 그러면 최근값부터 최고로 어, 먼저 되었던 값이 내림차순으로 정렬되며 그리고 여기서 맨 위에서 하나만 반환해줘 하면은 정말 가장 위에 상단 부분인 하나만 반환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 나온 거 확인했고, 요런 것도 쓰지 않고 정말 간단하게 해보고 싶다 하시면 max 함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볼게요. 나오는 거 확인했고 출력처럼 column명을 as 시간으로 바꿔줄게요. 네, 나오는 거 확인했고 정답 나오는 것도 같이 봤습니다. 어, 네, 여기까지. 그러면 가장 최근에 max랑 시간을 같이 쓰게 되면 시간에서 최대값, 즉 최근값을 가지고 오는 것이에요. 어, 시간은 가장 나중에 큰 값이고 가장 이른 값이, 즉 먼저 시작한 값이 가장 작은 숫자로 되니까 그거 염두에 주시고 max랑 시간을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가장 늦은 시간을 반환하고 가장 최근에 발생한 시간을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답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 나오고 종료하겠습니다.